공항 수화물 컨베이어 앞에서 한참을 기다려도 내 캐리어가 나오지 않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황하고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이때 바로 꺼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수하물 사고 보고서입니다. 줄여서 P.I.R이라고 부르죠. 이 서류는 단순한 종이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이것은 당신과 항공사 사이의 법적 계약서이자 앞으로 짐을 찾고 보상을 받기 위한 공식 증거 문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서류에 적힌 모든 글자를 꼼꼼히 읽고 빈칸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채워 넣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한 장의 서류가 당신의 분실 수화물을 추적하는 유일한 단서가 되며 나중에 보상 절차를 밟을 때 핵심 자료로 쓰이게 되니까요. 우선 이름, 연락처, 현지 체류 주소 같은 기본 정보를 적는 란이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현지에서 실제로 연락이 가능한 정보를 반드시 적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항공사가 짐을 찾았을 때 바로 그 연락처와 주소를 기반으로 당신에게 수화물을 배송하기 때문입니다. 호텔에 묵는다면 호텔의 전체 이름과 주소, 가능하다면 방 번호까지 정확히 적어야 하고 에어비앤비 같은 숙소를 이용 중이라면 택배기사가 혼동하지 않도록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주소와 연락처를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기본 정보를 부정확하게 쓰는 순간 짐을 찾아도 제때 전달받지 못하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이 보고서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 즉 분실 수화물 묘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을 대충 적는 실수를 합니다. 검은색 캐리어라고만 적는 경우가 대표적이죠. 하지만 이렇게만 적으면 항공사가 수백 개의 검은색 가방 중 당신의 것을 구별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이 칸을 작성할 때는 마치 글로 그림을 그리듯이 당신의 캐리어를 세세하게 묘사해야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브랜드와 모델명이 기억난다면 꼭 적어주세요. 브랜드명만으로도 검색 범위가 좁아집니다. 두 번째는 재질입니다. 하드케이스인지 천으로 된 소프트케이스인지, 그리고 하드케이스라면 유광인지 무광인지 구체적으로 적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색상입니다. 단순히 검정색이라고 쓰는 대신 짙은 블랙인지 차콜 그레이에 가까운지 혹은 무늬나 색 패턴이 있는지를 설명해야 합니다. 이런 세부 묘사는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네 번째는 크기입니다. 일반적으로 28인치나 30인치처럼 대략적인 크기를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외관의 특징을 가능한 한 자세히 적어야 합니다. 스티커가 붙어 있나요? 어떤 모양의 스티커였나요? 캐리어 벨트를 사용했다면 색상은 어떤가요? 이름표가 있다면 그 형태를 설명하고 긁힘 자국이나 찌그러짐, 페인트가 벗겨진 부분이 있다면 반드시 기재해야 합니다. 이렇게 상세하게 적을수록 World Tracer, World Tracer 라고 불리는 전 세계 수화물 추적 시스템이 작동할 때 그 데이터 속 키워드들이 정확히 일치해 당신의 캐리어를 찾아낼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집니다. 이 시스템은 전 세계 항공사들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제공한 정보가 많을수록 매칭 성공률이 올라갑니다. 다시 말해, 당신의 설명이 구체적일수록 캐리어가 더 빨리 돌아올 가능성이 커진다는 뜻입니다. 여관 묘사를 마쳤다면 이제 마지막 단계, 즉 내용물 신고로 넘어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과정을 귀찮게 여기고 대충 넘기지만 이 부분이 훗날 보상 절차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섹션입니다. 물론 속옷 하나까지 다 적을 필요는 없지만 주요하고 가치 있는 물품들은 반드시 목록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반팔 티셔츠 5장, 청바지 2벌, 재킷 1벌, 운동화 한 켤레, 세면도구 파우치 한 세트, 그리고 선물용 화장품 세트 1개 정도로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세요. 이 과정은 단순한 목록 작성이 아닙니다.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는 만약 누군가 당신의 가방을 열어봤을 경우 내용물 대조를 통해 이 캐리어가 당신의 것임을 명확히 증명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만약 짐이 21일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아 영구 분실로 판정될 경우 항공사가 보상 금액을 산정할 때 바로 이 내용물 신고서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 부분을 성의 없이 넘기면 결국 보상 과정에서 손해를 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러니 단 5분만 더 투자해서 기억을 더듬고 주요 물품들을 빠짐없이 적어두세요. 이제 모든 칸을 작성하고 서류를 제출할 준비가 되었다면 직원에게 건네기 전에 반드시 한 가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바로 사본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직원에게 서류를 건네기 전에 꼭 기억하세요. 사본을 받아야 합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 부분은 정말로 중요하기 때문에 세 번 강조해도 모자라지 않습니다. 사본은 당신이 수하물 사고 보고서를 제대로 작성했다는 증거이자 앞으로 항공사와 주고받게 될 모든 절차의 기준이 됩니다. 만약 이 서류의 사본을 받지 못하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당신은 아무 근거 없이 그냥 말로만 주장하는 사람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절대 이 단계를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사본을 받았을 때는 그 위에 파일 번호나 조회 코드가 정확히 기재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보통은 영문과 숫자가 섞인 형태인데 이 조합이 바로 당신의 사건 번호입니다. 이 번호가 있어야 항공사 웹사이트에 접속해 내 짐이 어디쯤 있는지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 번호는 수하물 추적의 생명선입니다. 사본을 받은 즉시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 디지털 백업을 남겨두세요. 원본을 잃어버릴 가능성은 언제든 있으니까요. 실제로 이런 작은 습관 하나가 나중에 큰 문제를 막아줍니다. 이 과정을 끝내면 이제 수하물 사고 보고서, 즉 P.I.R 서류는 완벽하게 마무리된 것입니다. 이 단계를 제대로 수행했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한 셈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서 안심하고 그냥 공항을 떠나지만 당신은 조금 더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 즉 즉시 받을 수 있는 보상금과 관련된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앞선 두 단계가 기본적이면서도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절차였다면 지금부터 설명드릴 세 번째 단계는 당신의 여행 경비와 멘탈을 즉시 회복시켜 줄 실질적인 비밀 전략입니다. 바로 임시 생활필수품 구매 비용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요청이 아니라 요구입니다. 그것도 주도적이고 단호하게 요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항공사는 이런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절대 먼저 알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그저 죄송합니다. 짐이 늦었습니다. 한마디로 상황을 넘기죠. 하지만 실제로는 당신에게 분명한 법적 권리가 있습니다. 이 권리를 아는 사람만이 그 혜택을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이건 마치 게임 속 히든 스테이지를 발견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스스로 입을 열지 않으면 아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이제 P.I.R 서류를 작성하고 조회 코드까지 받았다면 카운터를 떠나기 전에 직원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세요. 그리고 침착하면서도 명확한 어조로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저기요, 제 수화물 지연으로 인해 지금 갈아입을 옷이나 세면도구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항공사 규정과 국제항공운송 조약에 따라 임시 생활필수품 구매를 위한 지원금을 신청하고 싶습니다. 이 문장을 말하는 순간 직원의 표정이 살짝 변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승객이 이런 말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때 비로소 깨닫습니다. 이 승객은 자신의 권리를 정확히 알고 있구나 하고요. 이 요청의 법적 근거는 별표 별표 몬트리올 협약, MontrealConvention, 별표 별표이라는 국제조약에서 나옵니다. 이 조약은 항공사가 자신의 과실로 승객에게 불편을 끼쳤을 경우 즉각적인 기본 지원을 제공할 책임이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당신이 짐을 잃어버려 불편을 겪는다면 항공사가 먼저 당신이 필요한 기본적인 물품을 살 수 있도록 금전적 지원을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즉, 짐을 잃은 건 내 잘못이 아니니 최소한 필요한 옷과 세면도구는 살 수 있게 도와줘야 한다는 것이죠. 보통 이 지원금의 액수는 미화 50달러에서 150달러 사이, 한화로 약 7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입니다. 물론 이 돈으로 명품을 살 수는 없지만 갈아입을 속옷 한 벌, 티셔츠, 칫솔, 치약 등 기본 생필품을 구입하기에는 충분한 금액입니다. 이 보상금은 두 가지 방식으로 지급됩니다. 하나는 현금으로 즉시 지급되는 경우이고 다른 하나는 실비 정산 방식입니다. 즉, 일단 당신이 물건을 직접 구입하고 영수증을 제출하면 나중에 환급받는 형태입니다. 이때가 바로 당신의 태도와 질문력이 중요해지는 순간입니다. 직원에게 다음 사항을 명확히 확인하세요. 첫째, 소비 상한 금액이 얼마인지. 둘째, 어떤 품목까지 구매 가능한지. 셋째, 정산 절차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넷째, 모든 영수증 원본을 반드시 보관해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영수증이 없으면 아무리 정당한 소비라도 인정되지 않습니다. 단 한 장이라도 잃어버리면 환급이 불가능할 수 있으니까요. 만약 직원이 죄송하지만 저희는 그런 규정이 없습니다 라고 답한다면 절대 물러서지 마세요. 아주 정중하지만 확신에 찬 태도로 이렇게 말하세요. 실례지만 제가 알기로는 몬트리올 협약의 정신에 따라 수하물 지연, 특히 여행지에 도착한 승객의 수하물 지연에 대해서는 항공사가 필수품에 대한 즉각적인 지원을 제공할 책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팀장님이나 매니저님께 한 번 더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순간 그들은 당신이 단순히 항의하는 승객이 아니라 자신의 권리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당신이 주도권을 되찾는 순간입니다. 이제 당신은 항공사와의 대화에서 완전히 주도권을 쥐게 되었습니다. 당당하게 자신의 권리를 주장했고 그 결과 현금이든 정산 약속이든 실질적인 지원을 확보했죠. 이제 공항을 떠날 때 마음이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 손에 당장 쓸 수 있는 돈이 있거나 최소한 일정 금액까지 쇼핑을 하고 나중에 돌려받을 수 있다는 명확한 약속이 생겼으니까요. 그렇다면 이제 해야 할 일은 간단합니다. 호텔로 가서 체크인한 뒤 바로 가까운 쇼핑몰이나 마트로 이동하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꼭 필요한 임시 생필품을 구입합니다. 깨끗한 옷, 속옷, 양말, 세면도구, 기초 화장품 정도면 충분합니다. 불필요하게 비싼 제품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여행을 정상적으로 이어가기이기 때문이죠. 새 옷으로 갈아입고 샤워를 하며 몸을 정돈해 보세요. 그 순간 느껴지는 개운함이 정말 다릅니다. 비록 캐리어는 아직 도착하지 않았지만 당신은 더 이상 낡은 옷에 찝찝한 기분으로 여행을 시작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이 한 가지 행동만으로도 여행의 전반적인 만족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 그래, 여행은 계속된다 하는 마음이 들 겁니다. 이제 공항을 떠났으니 끝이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큰 착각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후속 관리 단계입니다. 수하물 추적은 단순히 항공사에 맡겨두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직접 주기적으로 확인해야 하는 과정입니다. 항공사로부터 받은 조회 코드를 이용해 온라인으로 추적 시스템에 접속하세요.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내 캐리어의 현재 위치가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만약 시스템상 도착지 공항으로 이동 중이라면 며칠 안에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아무런 업데이트가 며칠째 없는 경우 항공사 고객센터에 직접 문의해야 합니다. 이때 P.I.R 서류의 번호와 작성 날짜, 항공편 정보를 정확히 전달해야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좋은 소식이 들립니다. 당신의 캐리어가 도착했고 호텔로 배송된다고 연락이 온 겁니다. 이럴 땐 너무 반가운 마음에 그냥 받지 말고 반드시 확인 절차를 거치세요.
배송 직원이 도착했을 때 캐리어의 외관을 꼼꼼히 살펴보고 긁힘이나 찌그러짐, 손상된 부분이 있는지 눈으로 확인합니다. 가방을 열어 내용물도 빠르게 점검하세요. 혹시 사라진 물건이 있거나 파손된 물품이 있다면 즉시 사진을 찍어 증거를 남겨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사진이 나중에 추가 보상 절차를 진행할 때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모든 이야기가 이렇게 순조롭지만은 않습니다. 만약 21일이 지나도록 아무런 연락도 소식도 없다면 항공사는 당신의 수화물이 별표 별표 영구 분실 별표 별표 되었다고 공식적으로 선언하게 됩니다. 이 경우 곧바로 최종 배상 절차가 시작됩니다. 몬트리올 협약에 따르면 항공사는 승객 1인당 약 250만 원 정도의 배상 책임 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실제 금액은 항공사별, 상황별로 다소 다를 수 있지만 이것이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상한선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시점에서 당신이 처음 작성했던 P.I.R 보고서의 내용물 목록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드러납니다. 그 목록이 바로 보상금 산정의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그렇게 강조했던 겁니다. 기억나는 한 최대한 자세히 적어라. 그게 나중에 돈이 된다. 단순히 서류 작성을 깔끔하게 하기 위한 게 아니라 결국은 당신이 받을 수 있는 합당한 보상 금액을 지켜주는 보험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항공사의 보상과는 별개로 당신이 출국 전에 가입한 여행자 보험을 잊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그 보험이 진가를 발휘할 때입니다. 여행자 보험에는 수화물 지연과 수화물 분실 항목이 대부분 포함되어 있으며 이 보상은 항공사로부터 받는 금액과 중복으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즉, 항공사에서도 받고 보험사에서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단, 이 경우에도 반드시 모든 증빙을 남겨야 합니다. P.I.R 사본, 항공사와 주고받은 이메일, 영수증, 사진 증거 등이 그것입니다. 이런 자료를 깔끔하게 정리해 두면 보험 청구 과정이 훨씬 빠르고 수월해집니다. 결국 여행자 보험은 불의의 사고로부터 당신의 여행을 지켜주는 가장 확실한 안전장치인 셈입니다. 이제 당신은 단순히 수화물 분실에 대처하는 방법을 넘어서 그 상황을 완전히 통제하고 회복하는 능력을 갖추게 된 것입니다. 앞으로 누군가 당신에게 짐이 없어져서 미치겠어요 라고 말한다면 당신은 웃으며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괜찮아요. 어떻게 해야 할지 다 알아요. 이제 당신은 상황을 완벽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처음 공항에서 멍하니 서 있던 그때의 불안함은 사라지고 지금은 이 정도면 괜찮다는 안도감이 자리 잡았죠. 하지만 진짜 여행의 완성은 단순히 잃어버린 짐을 되찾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 배운 것과 남긴 기록이 훨씬 더 큰 자산이 되거든요. 우선 해야 할 일은 감정의 정리입니다. 수화물 분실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서 심리적으로도 큰 스트레스를 줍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여행지라는 낯선 공간에서 익숙한 옷, 물건, 그리고 안전한 느낌을 모두 잃어버린 상태니까요. 하지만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 어떤 항공사 실수도 당신의 여행 자체를 망가뜨릴 수는 없다는 거요. 이 경험을 계기로 앞으로는 어떤 돌발 상황이 와도 훨씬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실질적인 단계로 넘어가 봅시다. 수화물이 돌아왔거나 영구 분실로 확정되어 보상 절차가 시작되었다면 당신은 이미 큰 흐름을 끝까지 따라온 겁니다. 이제 남은 건 세부 절차를 정확히 마무리하는 일입니다. 먼저 항공사 보상 담당 부서에서 연락이 오면 그들이 요구하는 서류를 꼼꼼히 준비해 제출해야 합니다. 대부분은 다음과 같은 항목들이 포함됩니다. P.I.R 사본, 항공권 또는 탑승권, 여권 사본, 영수증, 그리고 손상 물품 사진. 이 중 어느 하나라도 누락되면 심사 과정이 지연될 수 있으니 가능한 한 빠짐없이 정돈된 형태로 전달하는 게 중요합니다. 보상금 산정은 단순히 잃어버린 물건의 가격만으로 계산되지 않습니다. 물건의 사용기간, 감가상각, 브랜드, 구입 시기 등을 기준으로 금액이 조정됩니다. 예를 들어 3년 전에 구입한 옷이나 전자제품은 현재가 아닌 당시 가격의 일부만 인정될 수 있습니다. 이건 항공사들의 공통된 기준이기 때문에 너무 억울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중요한 건 당신이 제출한 자료가 얼마나 신뢰성 있게 구성되어 있느냐입니다. 즉, 보상은 얼마나 잃었느냐보다 얼마나 정확히 증명했느냐로 결정된다는 뜻이죠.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항공사 보상 절차가 예상보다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2주에서 6주 정도 걸리지만 서류가 누락되거나 추가 확인이 필요할 경우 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좋은 전략은 정중함 속의 꾸준함입니다. 메일을 한번 보내고 답이 없다고 바로 항의하기보다는 일주일 간격으로 상황을 묻는 메일을 보내며 기록을 남기세요. 진행 상황이 궁금합니다 라는 짧은 문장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런 태도는 항공사 입장에서 이 사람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구나라는 인상을 남깁니다. 한편 보상금을 수령하고 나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금액을 받는 것으로 모든 청구를 포기한다는 내용이 포함된 동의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문서에 서명하기 전 내용을 꼼꼼히 읽어보세요. 혹시라도 추가 손상이 나중에 발견될 경우 이 서명이 추후 청구를 막는 결과를 낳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땐 이 서명은 현재 확인된 피해에 한해서만 동의합니다 라는 문장을 덧붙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건 법적으로 당신의 권리를 지키는 최소한의 장치가 됩니다. 모든 절차가 끝나면 당신은 단순히 짐을 되찾은 승객이 아닙니다. 위기 속에서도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는 여행자로 한 단계 성장한 겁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얻은 경험은 당신의 다음 여행에서 가장 강력한 실전 매뉴얼이 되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건을 기록으로 남겨보세요.
노트에 간단히 날짜, 항공사, 진행 단계, 연락 주체, 소요 시간 등을 적어두면 나중에 비슷한 일을 겪는 사람에게 현실적인 조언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기록은 당신 스스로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아, 다음엔 이 부분을 미리 준비하면 훨씬 빨리 해결할 수 있겠구나 하는 깨달음을 주니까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경험을 단순히 불운으로 끝내지 않는 겁니다. 당신은 불운 속에서도 배움과 통제력을 얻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여행의 진짜 가치 아닐까요? 이제 여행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긴 여정이 마무리된 후에는 짐보다도 피로가 먼저 느껴질 겁니다. 하지만 잠시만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당신이 받을 수 있는 보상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항에서 받은 보상금으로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진짜 보상은 그 이후부터 시작됩니다. 먼저 항공사로부터 받은 최종 배상금을 확인해 봅시다. 보통 항공사는 서류를 모두 검토한 뒤 이메일을 통해 결과를 알려옵니다. 메일에는 보상금 액수, 지급 방법, 그리고 필요 서류가 명시되어 있죠. 이때 단순히 금액이 나왔구나 하고 넘기지 말고 그 금액이 어떤 기준으로 산정되었는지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항목이 인정되었고 어떤 항목이 제외되었는지를 알아야 이후 보험사 청구 때 이중 청구나 누락이 발생하지 않거든요. 예시를 들어볼게요. 한 여행자는 유럽 여행 중 수화물을 분실했습니다. 항공사는 약 180만 원의 보상금을 지급했지만 그중 전자제품 일부는 감가상각을 이유로 절반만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이 여행자는 여행자 보험에도 가입되어 있었죠. 그 결과 항공사에서 제외된 전자제품 금액을 보험사에서 별도로 인정받아 추가 70만 원을 더 받았습니다. 이게 바로 중복 보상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보험사에 청구할 때는 절차를 명확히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험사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수화물 지연 유분실 보상 신청을 찾고 그 안에서 안내된 서류를 모두 첨부해야 합니다. 필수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P.I.R 사본, 항공사 보상 내역서, 영수증, 항공권, 여권 사본, 그리고 본인 명의 계좌 정보. 이 서류들을 빠짐없이 제출하면 보통 5일에서 10일 내에 보험금이 입금됩니다. 항공사보다 훨씬 빠르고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추가 청구 가능한 항목들입니다. 예를 들어 짐이 늦게 도착해서 비즈니스 미팅을 놓쳤다면 그로 인해 발생한 교통비나 재일정 조정 비용도 일부 보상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또는 가족 여행 중 아이의 물건이 분실되어 추가 구매를 해야 했다면 그 영수증 역시 필수품 구입비로 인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단순히 물건의 가격만이 아니라 지연으로 인해 발생한 실제 비용과 불편함까지 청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항목은 각 보험사나 항공사 정책에 따라 다르게 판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구 전에는 반드시 고객센터에 연락해 이 항목도 포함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이 질문하지 않으면 그들은 절대 먼저 말해주지 않습니다. 항상 주도적으로 정보를 끌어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시간 관리입니다. 항공사 보상 청구는 보통 짐 분실일로부터 21일 이내, 보험사 청구는 30일 또는 90일 이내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 기한을 넘기면 아무리 정당한 청구라도 보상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행이 끝난 직후 피곤하더라도 바로 정리하고 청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보상금이 입금되면 그제야 비로소 진짜 안심이 됩니다. 아, 그래도 이만큼은 제대로 돌려받았구나. 단순히 금전적인 문제를 넘어서 그 돈은 당신의 대응이 옳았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무력감 속에서 끝낼 수도 있었던 일을 당신은 지식과 침착함으로 해결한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미래를 위한 준비 단계, 즉 같은 일을 반복하지 않기 위한 실천입니다. 사람들은 한번 겪고 나면 다신 그런 일이 없을 거라 생각하지만 수화물 사고는 생각보다 자주 일어납니다. 특히 환승이 많은 노선이나 짧은 대기 시간을 가진 항공편에서는 수화물 지연 확률이 2배 이상 높습니다. 그래서 다음 여행을 준비할 때는 단순히 짐을 싸는 게 아니라 위험을 분산하는 방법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핸드캐리 안에 하루치 옷과 기본 세면도구를 넣어두고 귀중품이나 전자기기는 절대 위탁하지 마세요. 또 캐리어 안에는 연락처가 적힌 카드를 반드시 넣어두세요. 외부 name tag이 떨어져도 내부에 정보가 있으면 추적이 훨씬 빨라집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다음엔 같은 상황을 훨씬 가볍게 넘길 수 있게 해줍니다. 결국 여행의 기술이란 예상치 못한 변수들을 얼마나 현명하게 다루느냐의 문제니까요. 결국 여행이란 완벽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부터 진짜로 시작됩니다. 누구나 예상치 못한 일을 겪습니다. 비행기가 늦고 짐이 사라지고 계획은 틀어지죠. 하지만 그때마다 당황하지 않고 하나씩 대응해 나가는 능력. 그게 바로 여행의 품격을 결정짓는 요소입니다. 이번 이야기를 통해 배운 모든 단계는 단순한 절차가 아닙니다. 당신이 피해자의 자리에 머물지 않고 상황을 통제할 수 있는 행동하는 여행자로 거듭나는 과정이죠. P.I.R 서류를 꼼꼼히 작성하고 세밀한 묘사로 자신의 짐을 기록하며 직접 보상금을 요구하고 그 근거를 논리적으로 제시하는 순간 당신은 이미 더 이상 당하는 입장이 아닙니다. 당신은 스스로의 권리를 지키는 주체가 된 겁니다. 이 경험은 단지 수화물 문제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공항에서의 침착함은 앞으로의 모든 여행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예기치 못한 상황 속에서도 차분히 대처하는 태도, 필요한 정보를 스스로 찾고 명확히 요구하는 자세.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여행의 노하우 아닐까요? 그리고 다시 강조하지만 여행자 보험은 결코 사소한 선택이 아닙니다. 불과 몇천 원의 차이로 당신의 수백만 원짜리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항공사 보상은 한계가 있지만 보험은 그 빈틈을 메워줍니다. 특히 수하물 지연, 항공편 취소, 의료비, 귀국편 재발권 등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겼을 때 보험은 당신의 든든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그러니 다음 여행을 준비할 땐 항공권만 확인하지 말고 반드시 여행자 보험의 세부 항목도 살펴보세요. 여행 중 문제를 해결하는 힘은 결국 정보에서 나옵니다. 무엇을 알고 있느냐, 그리고 그걸 얼마나 빠르게 행동으로 옮기느냐. 대부분의 승객들은 항공사 카운터 앞에서 오랜 시간 분노하거나 답답한 표정으로 그냥 기다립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다르죠. 당신은 정확히 무엇을 말해야 하고 어떤 서류를 작성하고 어떤 단어를 사용해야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임시 생활필수품 구매 지원금 신청하겠습니다. 몬트리올 협약에 따라 지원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이 두 문장만으로도 당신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얻게 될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주위에 여행을 준비하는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이 내용을 꼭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십만 원의 손해를 막아줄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여행 꿀팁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필요한 여행자 생존 매뉴얼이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이미 준비된 사람입니다. 수하물 분실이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어떤 상황에서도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으니까요. 이제 당신의 여행은 불안이 아닌 자신감으로 채워질 겁니다. 문제가 생겨도 괜찮아, 나 알고 있어. 이 한마디로 시작하는 여행자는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당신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고 앞으로 떠날 여행을 함께 준비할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두신다면 당신은 앞으로도 매 여행마다 더 현명하고 더 여유로운 사람이 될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삶의 노하우였습니다. 당신의 다음 여행이 지금보다 한층 더 안전하고 조금 더 완벽하게 준비된 여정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유익한 이야기로 다시 만나겠습니다.